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애국 시민들에게 양질의 상품을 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판매 수익금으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세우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몰입니다. 저는 쇼호스트 진시온입니다. 아마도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디서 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육십 초 스피드 쇼핑 컨텐츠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특별히 특별한 게스트가 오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유나라고 하고요. 현재 비에프에이몰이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고 시나노골드 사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광화문몰 슬로건 한번 외치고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쇼핑도 애국이다!
쇼핑도 애국이다!
오늘도 광화문몰과 함께 쇼핑하시면서 동시에 애국하시는 뜻깊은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네.
특별히 광화문온 회원분들에게 좋은 상품을 값싼 가격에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많은 주문하셔서 알뜰 쇼핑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특별 기획전으로 광화문몰에서 준비한 제품은 사과인데 아주 특별한 사과를 가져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요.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는 빨간 사과가 아니라 황금 사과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어, 한번 보이십니까?
일단 보셔야 됩니다. 저희가 황금 사과라고도 불리는 시나노 골드 사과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이게 뭐냐면 과즙이 일단 달라요. <clears throat> 드셔보셨겠지만 정말 식감이 정말 아삭아삭합니다. 그리고 맛도 새콤달콤해요. 드셔보셨죠?
맞습니다.
네. 한번 씹어볼까요? 여기 썰어놓은 게 있는데요.
어,
한번 드셔보세요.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와,
<laughs> 마이크 갖다 대주세요. 더 잘 들리게.
과즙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여러분? 집이 여러분, 저희가 과즙이 다릅니다.
와,
일반 사과는 과즙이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저희가 아까 썰어놓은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과즙이 이렇게 나와요. 하나 더 썰어볼게요.
와, 정말 이제 차원이 다른 사, 사과입니다, 진짜. 제가 먹어본 사과 중에서는 이런 맛을 내는 게 없었어요, 진짜.
여러분, 과즙이 보이시나요?
와, 지금 잘랐는데 지금 흐르는 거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와, 정말 이게 그냥 자르기만 했는데도 지금 과즙이 터져 나온 거예요, 지금.
여러분, 과즙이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 시나노 골드 사과의 특징이 과육이 단단합니다.
와,
그 과육이 든, <clears throat> 단단하기 때문에 과즙이 정말 잘 나요. 씹었을 때 이렇게 침이 싹 돌면서 새콤달콤함 때문에 입맛이 살아납니다.
와,
여러분, 입맛 없으신 분들 무조건 드시면 됩니다. 식사하시기 전에 드셔도 입맛이 싹 돌고 군침이 싹 돌아요. 특히 어머니들 아, 입맛 없다 입맛 없다 하시는데 드시면은 입맛 바로 돕니다.
와, 지금 진짜 이게 정말 새콤달콤한 게 진짜 이게 입맛이 그냥 확 돈다고 해야 되나?
음. 그렇죠.
진짜 그냥 침이 그냥 바로 그냥 엄청 고이면서 이게 와, 뭔가 더 먹고 싶은 그런 맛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희 정말 거짓말 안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사과를 보통 때 하나를 다 못 드세요. 하나를 다 못 드세요.
와,
근데 시나노는 매일 한, 그 자리에서 하나 다 드십니다.
와, 진짜 이게
왜요? 맛있어서. 근데 새콤달콤하니까. 그리고 씹었을 때 여러분, 빨간 사과는 뭔가 이 섬유질이 질긴 게 남죠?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이거는 안 남습니다. 즙이라는 거죠.
와,
주스로 해드셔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냥 완전히 이게 그러면 이게 진짜 명품 사과네요, 그냥 진짜.
그렇죠. 저희가 음, 다른 예산 사과, 청송 사과들 있죠? 여러분, 거기서 시나노 골드 납니다. 거기도 있어요. 그런데 맛이 달라요. 문제는 맛이죠.
맛입니다, 맛.
시나노 골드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시나노 골드도요, 일반 사과들하고 맛이 다른 이유, 다른 시나노 골드랑 맛이 다른 이유, 일조량이 많고 일교차가 커요. 여러분, 밤낮 온도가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당도가 높아지죠. 모든 과일과 모든 야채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에프에이몰에서는 경북 의성, 옥산, 시나노 골드만을 택해서 저희가 팔고 있는 거예요.
와, 사과는 근데 빨간 게 좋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 진짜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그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한번 과즙을 보여드릴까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와, 그럼 이거 제가 그냥 바로 생 사과 이거 한번 그냥 바로 입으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이 색깔도 보이십니까?
한번 보여주시고, 저희가 껍질이 시나노 골드는 부사나 일반 빨간 사과들보다 훨씬 얇아요, 과피가.
와, 이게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점들이 보이실 거예요.
예.
이 점들이 아, 이상한 게 아니고 오히려 당도가 높아서 생기는 것들인데 이게 삽이라고 불리거든요.
예. 삽이요.
네, 반점이 이렇게 삽이라고 불려요. 이게 많을수록 더 맛있는 겁니다, 여러분.
와, 근데 이 삽이라는 게 정말 많은데요, 여기?
네, 이게 많을수록 시나노 골드는 당도가 높다는 거예요.
와, 그럼 이게 못 참겠습니다. 지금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여러분, 과즙!
와,
<laughs> 과즙 보이시죠?
와, 지금 여기 과즙이 그냥 고였습니다. 고였어.
완전히 즙이 튀어나왔어요, 여러분.
와,
여기 보시면 과즙이 여기 흘러 넘쳐요. 한번 보세요.
와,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진짜.
맛이 완전히 다르실 거예요.
이게 진짜 명품사과 시나노 골드라는 겁니다, 진짜.
음.
와,
여러분, 지금 가격을 초특가 세일하고 있어요. 그쵸?
예.
중과 오 킬로그램에 사만 천 <coughs> 너무 싸서 말이 안 나.
중과 오 킬로그램 얼마?
오 킬로그램에 사만 천오백 원.
예.
음, 삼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여러분. 지금 안 사시면 못 사요. 여러분, 작년에 품절됐어요. 너무 빨리 품절돼서 제 주변에, 저희 부모님 주변에 지인분들이 어떻게 사냐, 어디서 사냐, 이래서 저희가 가장 시나노 골드 중에서 맛있는 의성 사과를 저희가 다 사들여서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더 시간 지나가면 못 드십니다. 여러분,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주문 폭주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거 영상 찍으면서 지금 이거 지금 사과를 계속 먹어보고 있잖아요.
음.
근데 정말 진짜 사과 맛이 끝내줍니다, 진짜.
음.
정말 저 진짜 소스트를 한번 믿고 한번 드셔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 진짜 자신할 수 있거든요, 진짜.
그렇죠. 정말 이게 맛이 다르고요, 여러분.
예.
이게 당도가 정말 다른 사과들하고 너무 다릅니다.
음.
소리도 정말 다르죠.
와, 이게 진짜 황금 사과 진짜 시나노 골드라는 겁니다, 진짜.
맞아요. 여러분, 저희가 또 경북 옥산 의성에 있는 이 사과를 택한 이유, 저탄소 인증을 받았고요. 우수관리 품질 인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아무거나 이제 드시지 마세요. 저탄소로 정말 친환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건강도 다릅니다, 여러분.
예, 와, 친환경 사과예요, 이게?
네.
그러면 이게 진짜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
진짜 아삭아삭한 식감과 이렇게 새콤달콤한 맛도 있는데 거기다 이렇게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사과라는 거, 이게 검증된 사과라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렇죠.
벌써, 와, 지금 벌써 지금 주문이 많이 들어왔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음, 음, 계속 들어오네요.
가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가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네, 가격.
예.
어, 제가 그럼 한번 이번에는 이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한번, 한번 더 설명해 주세요.
삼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오 킬로그램 사만 천오백 원. 와, 이건 광화문몰에서 초특가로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너무, 너무 저희가 싸게 판매하고 있고요. 여러분, 다른 데 사드셔 보시면 알아요. 맛이 달라요.
와.
거짓말이 아니라 저희 고객분들이 리뷰로 써놓으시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실제로. 한 어머니께서 전주 지역에서 전화가 오셨어요. 하나를 드셔보셨대요.
와.
택배 저희 몰에서. 근데 맛이 다르다고 연락이 왔어요, 여러분, 얼마 전에. 근데 아, 그러세요? 이랬는데 저희는 판매하니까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지만 고객분이 어머니가 전화 오셔서 너무 맛있다고, 다른 시나노 골드 사과랑 맛이 다르다고.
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저희가 그래서 명품 시나노만을 저희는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어떻게 하셨게요? 한 박스를 더 주문하셨어요. 너무 맛있어서 선물하시겠다고.
와,
그래서 일요일날 교회를 다니시나 봐요. 토요일까지 빨리 배송해달라고. 그때가 금요일인가 그랬었거든요.
맞습니다.
토요일까지 오는 거 맞냐고 확인 전화가 오셨어요. 여러분 꼭 사셔야 됩니다. 얼른 전화하세요. 주문 폭주하고 있어요.
이게 정말 인기가 많은 사과에서 조기 품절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요.
이, 이렇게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사과 이제 빨리 주문하시도록 도와드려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 주문번호 한번 불러보시죠.
먹기만 했네요.
예, 주문번호 한번.
네, 일오이이 팔육팔육입니다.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은, 어, 쉽고 빠르게 주문이 가능하니까 예, 전화 빠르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팔육팔육. 네, 정말 이게 저장해서도 드실 수 있고, 여러분, 음, 시월 초부터 저희가 시나노 사과는 이렇게 수확을 시작합니다. 근데 부사와는 달리 시나노 골드는 제철이 있어요. 지금 드셔야 돼요. 이게, 이게 과육이 다른 부사나 빨간 사과보다 소리도 다르고요. 이게 무게도 다릅니다. 무게가 더 나가요. 그 이유가 이게 단단해요. 즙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단단하고 그래서 무게가 더 나갑니다, 여러분.
예.
그렇게 푸석푸석한 것과 차원이 달라요.
네. 와, 저는 보통 사과 먹을 때 이게 아무리 이게 달아도 이게 아, 식감이 푸석푸석하면 먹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못 먹죠.
근데 이걸 딱 먹어보는 순간 와, 지금도 이게 계속 들어가는데 진짜 이게 이 아삭아삭한 식감, 이게 예술인 것 같습니다, 진짜로.
들리시나요?
와, 이게 지금 다시 한번 또 먹어보면은요, 그냥 이게 달라요.
어.
그냥 차원이 달라요, 그냥.
이게 물이, 즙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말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와, 그리고
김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침도 너무 많이 고여서 여러분 이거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와.
아침에 드시면 건강 최고. 갈아서 드셔도 되고 샐러드로 해서 드셔도 되겠죠?
근데 이게 또 제가 이제 다른 홈쇼핑 영상들을 좀 보니까 이게 사과를 이게 단단한 걸 측정할 때 이게 목탁처럼 한번 두드려 보더라고요.
음, 음, 네네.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소리 들리세요?
소리가 완전히 다르죠.
이거 와, 이 음흉한 소리 진짜.
여러분 집에 있는 사과 한번 두들겨보세요. 이런 소리가 나.
와,
안 납니다, 여러분.
이런 소리 이거 시나노 골드에서밖에 못 느끼는 이게 사과 소리입니다, 진짜.
맞아요. 네, 이게 빛깔이, 빛깔 좀 보세요.
예.
황금 빛깔.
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의성에 제가 직접 이거 사드리려고 갔어요. 갔는데 거기 부사도 많이 열매를 맺습니다. 네. 농가들이 많아요. 근데 나무를 다 베었어요. 그 이유가 시나노 골드로 바꾸려고 농장, 그 농장주 분들이 나무를 다 베고 계셨어요.
와.
너무 많은 밭이 너무 넓게 그 부사사가 한 삼십 년, 오십 년 된 나무들을 다 베고 계셨어요. 그 왜 베시냐고 여쭤봤더니 시나노 골드가 너무 맛있어서, 그리고 부사들은 벌레가 많이 먹는데 시나노 골드는 벌레가 안 먹는데요. 그래서 기르기도 너무 좋고 맛도 너무 좋고, 그래서 그 수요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시나노 골드를 다 바꾸고 계시더라고요.
와.
나무 자체를 바꾸는 거죠.
와.
여러분 삼십 년 된, 오십 년 된 나무 재산이에요. 돈이에요. 그거 왜 바꿉니까? 왜 잘라냅니까?
네.
얼만큼 맛있으면 이걸로 바꾸려고 잘라내시겠습니까?
네. 근데 방금 제가 들으면서 생각했는데 이게 벌레가 꼬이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거 그럼 농약을 덜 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맞아요.
와.
그래서 저탄소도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다른 일반 빨간 사과들은 벌레가 너무 많이 꼬여요.
맞습니다.
버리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환경적으로도 너무 안 좋잖아요. 농약 많이 뿌리면 너무 안 좋아요.
예. 우리 몸에도 안 좋은 거죠, 그냥.
너무 안 좋죠.
예.
그리고 여기가 고랭지라서 제가 가봤는데, 아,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찍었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왜냐하면 이게 고랭지 높아요, 산이.
오.
그래서 거기에서도 정말 특산품, 특, 특, 특 사과는, 시나노 골드는 높은 사과들이 잘 팔립니다.
예.
거기 농장주분들 거, 그것도 제가 맛봤어요. 국산 고랭지 맛 똑같습니다, 저희가.
와. 그럼 진짜 완전히 청정 지역에 이게 벌레도 안 꼬이고 농약도 안, 거의 안 쓴다고 하면은 이게 진짜 일반 사과라는 이게 안정성 자체가 다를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시나노 골드는요, 일본에서 종자가 들여와져서 이제 이게 열매를 맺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나라에 들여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작년에 많은 분들이 드셔보시고 이게 무슨 맛이야? 너무 맛있잖아 하고 놀라셔서 이제 품절돼서 저희가 이번에 시작을 한 겁니다. 네. 여러분, 이때 아니면 못 드세요.
또 제가 이제 시나노 골드 좋은 점이 이제 이게 찍으면서 느낀 건데, 이 사과를 지금 이게 자른 지 얼, 지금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은데 지금 이 사과 색깔이 하나도 변하지를 않았어요, 지금.
꽤 됐죠? 음. 이것도 아까 썰어놓은 거고. 여러분,
와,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갈변이 안 돼요.
갈변 현상이 일어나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저희 엄마가 썰어놓고 이거를 아셨어요. 농장주분들도 모르셨거든요. 저희 엄마가 집에서 하나를 다 드시는데, 다 드실 때 근데 저희 먹으라고 썰어 놓으시잖아요, 어머니들이.
예.
그러면 사과가 색깔이 변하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예.
이거는 안 변합니다.
와, 이건 진짜 정말 이게 착한 사과입니다, 진짜.
여러분, 보이시나요? 정말 색깔이 안 변해요. 신선함 그대로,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 또 그리고 이게 이 갈변 현상이 안 되는 만큼 또 이게 좀 시간이 지났지만 이게 푸석푸석한 식감도 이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한번 그냥 바로 이게 시간이 좀 지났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희가 시작할 때 썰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
와, 아니, 달라요, 달라.
과즙이 마르지 않아요.
근데 푸석한 식감이 전혀 없어요, 그냥.
즙이 살아있죠? 맞아요. 너무 달라요.
이게 지금 시간이 한 이십, 삼십 분 지난 것 같은데도 이게 그냥 와, 식감이 다릅니다.
꽤 지났죠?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진짜.
음, 여러분, 이게 선물용으로도 너무너무 많이 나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선-, 맛보고 너무 맛있어서 선물용으로 사가겠다.
네.
빨리 배달해줘라.
네.
제가 그 어머니한테 네, 어머니 바로 배달해드릴게요 하고, 저희가 원래는 배송이 그렇게 안 됐었는데 사장님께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네.
사장님 이거 너무 맛있다고 하셔서 빨리 어떻게 배송해 주실 수 있냐고.
네.
그래서 정말 그 어머니한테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먹어보면서 느끼는 건데, 와, 이런 사과는 그냥 나 혼자 먹는 것보다 이제 친구, 뭐 부모님, 뭐 손님도 오실 때 딱 대접하면 그냥, 그냥 따봉 받는 거예요, 그냥.
같이 드셔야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정말 대접받는 느낌 있잖아요.
와. 예.
일반 사과하고 맛이 다르기 때문에 네. 정말 황금빛 사과 다른 데서 못 드십니다.
예. 특히 제가 이게 선물 세트 같은 걸 보니까 사과가 요렇게 있으면 가운데만 그냥 시나노 골드로 그냥 넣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저희가 저희 사과가 이번에 국민은행에도 선물용으로 저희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섞어서 팔았어요.
아.
섞어서도 팔고 일반 시나노 골드도 팔고, 그 지점에 롯데은행 전국에서 롯, 롯데은행?
네.
<laughs> 국민은행 국민은행 전국 지점에 선물용으로 저희가 나갔는데 다른 시나노 골드 업체들도 들어왔더라고요.
예. 네.
근데 맛이 다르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중에서도 최상이라는 거죠.
인정하셨어요.
예.
그렇죠.
시나노 골드 중에서도 최상급의 시나노 골드라는 겁니다.
그렇죠. 거기 은행 그 국민은행. 여러분, 은행에서 아무 사과 안 씁니다.
맞습니다.
절대. 왜냐면 욕먹어요. 맛없는 거 시키면은 이거 선물이라고 줬나 욕먹습니다, 여러분.
아,
저희 거 왜 했겠어요? 저희가 급하게 넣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맛 드셔보시고 정말 하루? 그날 찍어서 보내서 바로 올리셨어요. 여러분 드셔보시고 너무 놀랐어요.
와.
그리고 다른 사과들도 시나노골드 올라갔는데
네.
맛이 다르다고.
정말 저희가 먹어봐도 이게 일반 사과랑 맛이 정말 다르거든요. 이게 정말 제가 먹고 있는데도 내가 와, 대접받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게 정말 이 시나노 골드라는 사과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진짜 끝내줍니다.
여러분, 저, 저희 업체 외에 국민은행에 들어간 업체들은 시나노골드랑 이렇게 부사를 섞어서 넣었더라고요, 사진에.
그냥. 네.
근데 저희는 시나노골드만 했습니다. 여러분, 국민은행에서 절대 아무거나 안 써요. 다른 데서 정말 못 드시는 맛입니다.
기가 막힌 사과인데 와, 이제 어, 한 번 더 먹어볼까요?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여러분, 얼른 주문하세요. 정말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저희가 좋은 것만 준비해서 하는 거고요. 절대로 한번 드셔보시면 맛이 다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상품은 다 소개해드렸고요. 정말 이게 사과는 빨갛다라는 틀을 깨는 사과, 시나노 골드, 진짜 명품 사과입니다.
맞습니다.
이 시나노 골드로 온 가족이 행복해지는 뜻깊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화 주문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오이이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쉽고 빠르게 주문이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육팔육. 팔육팔육. 네. 네, 얼른 전화 주문 주세요.
특히 여기서 발생한 수익금은 대한민국 애국운동을 위해 사용됩니다.
네.
정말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